저희 영림 직원들만 알고 있는 가장 가성비 있고 합리적으로 선택하는 방법이 있는데, 기능성 갑, 가격도 갑.
저희가 이번에 입주 이벤트를 진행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기존 가격에 10%나 더 다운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림의 김소연 연구원.
영림의 이성빈 PD입니다.
영종도에 있는 30평형대 현장에 와봤는데요.
오늘 와보니까 이런 하이엔드적인 느낌이 잘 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연구원님, 오늘은 뭔가 좀 다르다고요.
이번 현장은 그 루트 디자인이 진행해주신 현장인데요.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하이엔드 소재만 사용한 것 같긴 한데요. 제가 오늘 여기 현장에 온 이유는 그런 하이엔드 소재인 것 같은데 가성비까지 챙겨갈 수 있는 그런 포인트 요소들이 있어서 여기 같이 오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의 포인트가 있는데, 저희 영림 직원들만 알고 있는 가장 가성비 있고 합리적으로 선택하는 방법이 있는데 오늘 거기까지 알려주신다고요?
사실 이거는 저희 직원들만 평소에 좀 사용하던 꿀팁인데요. 여러분들에게도 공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너무 궁금한 현장인데요. 바로 출발해 볼까요?
출발!
출발! 네, 저희는 지금 현관공간에 나와봤는데요. 저 현관공간에서 처음 보이는 게 이 현관장인데 역시 영림 베스트셀러 루나가 들어간 것 같아요.
요즘 저희가 다니는 현장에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요. 이 루나가 인기가 많은 이유 뭔지 아세요?
아무래도 이런 석조 느낌이나 이런 재질이 굉장히 돋보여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데 이런 가격적인 합리성까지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보통 간지라고 표현하는 결들이랑 이 루나가 가지고 있는 터치감이랑 잘 어우러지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부담 없이 많이들 설계를 해주십니다.
또 이 루나랑 또 가장 잘 어울리는 환상의 짝꿍, 다들 이제 아시죠? 발렌이 이 공간에 들어갔는데요. 먼저 문도 보시면 발렌 필름이 되어 있고 여기가 라운드 요소가 있어요. 저 라운드 요소도 이 발렌 필름으로 전체적으로 되어 있는데 저렇게 되어 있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여기에 거주하시는 고객님들이 4인 가족이신데요. 아무래도 자녀분들이 두 분이 계시다 보니까 많은 공간에 약간 안전장치의 개념으로 디자인을 도입해 주신 부분들이 있어요.
또 이 라운딩된 포인트가 바로 옆에 보시는 이 중문 쪽에도 이어지거든요. 아, 이렇게 중문을 열어보니까 이 중문에 또 이렇게 라운드 포인트가 있네요.
네, 방금 말씀드렸던 자녀분들을 위한 좀 유기적인 곡선을 많은 곳들에 배치를 해주셨는데요.
사실 중문 하나만 바꿔도 굉장히 분위기가 달라지잖아요.
네, 많은 분들이 올공사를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많죠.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적은 비용으로 아이템 한 가지로 우리 집 공간을 변화시킬 수 있는 아이템이 바로 이 중문입니다.
특히 이 중문이 또 매력적인 게 보통 이런 브론즈 경이나 이런 걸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런 블루 포인트를 줬어요.
고객님께서 이렇게 시원한 푸른 색상을 좋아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거기다 밑에는 또 플루트 유리를 설치해 주신 것 같은데 이런 게 아무래도 신발이나 이런 좀 지저분한 것들을 가려주기 때문에 사용성 갑 중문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옆에 보시면 포인트가 되는 공간이 있어요.
또 이제 요즘 많은 분들께서 과거랑은 좀 다르게 과감한 결의 타일이나 세라믹도 많이들 사용을 해주시는데요. 여기 현장도 이렇게 명도 대비도 조금 있고 그리고 결 자체도 과감한 타일을 적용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현관에 들어오자마자 정말 상업 공간 같은 트렌디한 디자인으로 완성을 해주셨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주방공간에 나와봤는데요. 이 긴 대면형 아일랜드가 눈에 띕니다.
보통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대면형 아일랜드로 크게 설계해주기를 원하시는데요. 원래는 이런 30평대 플랜이 디귿자 혹은 기역자로 빠지는 형태예요. 근데 루트 디자인에서 약간의 구조 변경을 통해서 이렇게 대면형으로 이동을 해주셨어요.
아, 이 대면형으로 바뀌니까 확실히 소통을 하면서 식사를 하거나 가족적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아일랜드가 매력적인 게 이 결이 굉장히 좀 돋보이기 때문인 것 같아요.
이거 근데 세라믹 아니에요.
세라믹이 아니에요? 딱 보니까 이 고급스러운 느낌과 이 결이 당연히 세라믹인 줄 알았거든요. 그럼 뭐죠?
제가 초반에 설명드렸던 가성비 있는 인테리어를 하는 법 중에 두 번째 포인트인데요. 요즘 많은 분들이 세라믹으로 상판을 해주기를 요청을 하세요. 근데 그게 비용이 또 만만치가 않아요.
그쵸.
그게 원장에 한 300에서 400 정도 들어가는 자재인데 이 현장 같은 경우는 그런 상판에서의 금액을 조금 낮춰서 이제 인조대리석을 사용을 함으로써 기기 쪽에 더 많은 스펙 업그레이드를 해주신 거죠. 보통의 인조대리석은 옛날에는 칩의 형태만 있었어요. 근데 요즘은 또 기술이 좋아져가지고 이게 세라믹이나 대리석이 낼 수 있는 그런 질감과 결을 자연스럽게 연출해주는 상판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세라믹도 좋지만 이렇게 자연스럽게 인조대리석을 설계하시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주방의 뒤쪽 보시면 루나 제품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루나 제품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더 돋보이는 게 냉장고 때문인 것 같아요.
인테리어를 이렇게 예쁘게 했는데 기존에 사용하던 일반 스탠딩형 기기를 그대로 가져오게 되면은 아무래도 전체적인 무드가 아쉽겠죠.
아, 그쵸.
그래서 여기 현장 고객님도 사실은 기존에 사용하시던 기기를 가지고 오려고 하셨지만 저희 인천 전시장에서 보시고 삼성 빌트인 가전으로 변경을 하셨다고 해요. 저희 인천 전시장으로 오시면 저희 가구뿐만이 아니라 삼성 가전기기존이 따로 있어요.
또 거기서 직접 또 컬러 같은 것들을 조합해 보면은 훨씬 더 인테리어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저희 직원들만 알고 있는 포인트.
바로 가격적인 합리성인데요.
저희가 가구를 취급하고 있긴 하지만 전시장에서 삼성 가전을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저희 일반적으로 이제 온라인에서 구매하는 걸 가장 싸다고 인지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쵸.
그 온라인 금액과 비슷한 수준 혹은 더 저렴하게도 가능하십니다.
궁금하신 분들이 오면 직접 영림 전시장에 오면 알 수 있겠네요. 그리고 냉장고가 지금 보시면 이렇게 같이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좀 떨어져 있네요.
여기 고객님께서 이제 라이프 스타일을 조금 더 반영을 해드린 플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보통 이제 요리를 할 때 싱크 볼에서는 채소나 과일들을 씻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류들은 여기에 보관을 해서 바로 이렇게 짧게 짧게 뒤돌면은 그대로 가져갈 수 있는 동선으로 설계를 해주신 거고요. 그리고 평소에 많은 분들이 거실에서 간단하게 음료를 섭취를 하시거나 간식류들, 그리고 조리를 할 때 필요한 식자재가 또 따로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거는 이 쿡탑 바로 뒷면에 배치를 함으로써 가장 짧은 동선으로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가전기기를 이렇게 따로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피디님, 이 부분이 뭔지 혹시 아세요?
뭔가 이 키 큰 장이 있는 거 보니까 수납장인 것 같아 보이지만 제가 예전 사진을 보니까 발코니 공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보통 이 평면도에서는 외부로 나가는 샤시가 한 두 짝 정도 설계가 되는 게 기본인데요. 근데 여기는 수납장이 아니고 그 발코니로 이어지는 통로입니다.
그럼 페이크 도어가 설치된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놀란 이유가 보통 다 이런 페이크 도어는 기존에 눌러서 열어야 되는 푸시형 도어였는데 여기는 지금 열어보니까 이렇게 밀리는 또 페이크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여기에는 특수한 힌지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저희 강남전시장 1층에 있는 플랜 보시면은 이렇게 통로를 가려주는 페이크 도어가 설치된 힌지가 있습니다.
따끈따끈한 그 신상 힌지가 들어간 거군요.
네, 맞습니다.
또 이 페이크 도어를 열면은 저희 영림의 또 터닝 도어가 들어가 있네요.
네, 저희 영림의 터닝 도어 왜 좋은지 아시죠?
영림의 터닝 도어는 진짜 알짜배기 중에 알짜배기거든요. 이 도어가 닫고 그리고 한번 위쪽으로 올려주면은 이게 또 밀착되면서 완벽히 소음이 차단되거든요.
보통 키친에서 발코니로 나가는 부분에 이렇게 터닝 도어가 기본적으로 설계가 되는데요. 영림의 터닝 도어 같은 경우는 다른 빅 브랜드와 대비했을 때 금액이 굉장히 합리적입니다.
기능성 갑, 가격도 갑. 저는 여기 기둥이 있는 줄 알았는데 기둥이 아니네요.
네, 원래는 이렇게 키친과 현관이 바로 보이는 형태인데요. 루트 디자인에서 이 부분을 감각적으로 파티션의 개념으로 이렇게 짜주셨습니다.
아까 보니까 저희가 현관에서 했던 라운딩 포인트가 있었는데 이런 라운딩 포인트가 같이 이어지니까 좀 더 공간이 통일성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네, 그런 디자인적인 요소도 있고요. 그리고 현관이 바로 보였을 때 생활보호라든지 그런 측면에서도 상쇄를 시켜주실 수 있는 부분으로 디자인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가 또 이제 모르 유리가 디자인돼 있잖아요. 센서형 조명이 불이 들어왔을 때 은은하게 모르 유리를 통해서 비치는 감각적인 요소로도 풀어주셨습니다.
또 제가 여기서 더 매력적이라고 느껴지는 게 이 거울 요소인 것 같아요.
네, 이 거울도 일반적인 거울이 아니고 브론즈 컬러의 거울을 적용을 함으로써 여기 들어가는 이런 조명들이 따뜻한 톤이잖아요. 그래서 이 브론즈와도 같이 어우러지고, 그리고 여기에 오브제를 두게 되면은 포인트로도 연출할 수 있는 요소가 됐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거실 공간에 나와봤는데요. 이 거실 공간이 이게 톤 대비가 굉장히 매력적인 공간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굉장히 좀 내부 공간 자체는 따뜻한 톤으로 설계가 됐잖아요. 근데 이렇게 명도 대비가 확실하지 않으면 공간 자체가 조금 답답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전면에 다크한 우드 톤으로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근데 이 바닥이 장판이 뭐죠?
아, 이건 장판이 아니고요. 저희 마루예요.
아, 이게 마루예요?
보통은 이제 일반적으로 뭐 강마루나 강화마루로 연상을 하시면 좁고 긴 형태를 예상을 많이 하시지만 이건 요즘 또 각광받고 있는 사각마루입니다.
어쩐지 뭔가 좀 더 넓어가지고 저는 이게 처음에 타일인가 싶기도 했었는데 영림에서 또 가장 잘 나가는 제품이라고요.
네, 필름에는 발렌이 있고 키친에는 루나가 있다면 이 마루에는 샌디힐이라는 사각마루가 있죠.
샌디힐. 네, 여기는 욕실과 방으로 들어가는 부분인데요. 이쪽이 저 아트 월이 굉장히 돋보입니다.
네, 여기는 보통 이제 많은 분들이 수납으로 설계를 시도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사실상 이 구조가 여기 깊이가 그렇게 깊지가 않아요. 그래서 수납장을 설계를 하더라도 수납 용품들이 들어갈 수 있는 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루트 디자인에서는 여기를 아예 아트 월의 공간으로 디자인을 해주셨어요.
영림의 신제품이 역반달 템바보드가 들어가서 굉장히 또 분위기가 있고 좀 공간이 좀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 같은데 또 조명까지도 이렇게 같이 설계를 잘 해주셨어요.
얘는 입면에서 봤을 때에도 이렇게 역반달의 형태이기 때문에 라운딩이 조명에 이렇게 은은하게 비치는데 또 정면에서 봤을 때에도 이렇게 달의 형태를 띠고 있는 라운딩을 또 적용을 하심으로써 조금 더 유기적이고 부드러운 포인트로 적용을 하신 거죠.
욕실 공간에 나와봤는데요. 이 욕실 공간에 이 큰 타일과 졸리컷 시공까지 들어가서 굉장히 좀 가격이 좀 비싸 보여요.
또 요즘은 이렇게 조적 타입으로 욕실을 디자인하는 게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놓치고 싶지 않으신데 사실 인건비와 자재비가 굉장히 많이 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욕실에서는 가격을 또 세이프한 포인트가 있다고요.
영림에서는 직수입을 해오기 때문에 일반적인 시장 가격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지만 꼭 이탈리아나 스페인산 타일이 아니더라도 이런 합리적인 금액대의 보편적인 타일로 적용을 하시면 보다 가성비 있게 바스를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공용부 욕실 같은 경우에는 가족 구성원 전체 혹은 손님들이 오셨을 때 사용하는 욕실이잖아요. 그래서 내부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야 되는 용도로 볼 수 있는 형태의 도어를 많이들 적용을 하세요. 공용 욕실이 있다면 타공 사이즈가 최소화된 이 도어를 적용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께 하이엔드 분위기를 내면서도 가성비 있게 인테리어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첫 번째는 가성비 있는 자재를 사용하는 거고, 두 번째는 가전기기를 영림에서 구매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가전기기가 아니고 삼성 가전기기를 인테리어 상담과 같이 가전까지 상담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렸죠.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요.
네, 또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입주 이벤트를 진행을 하게 됐어요. 신축 아파트에 입주하시는 고객님들 대상으로 갤러리에 직접 오셔서 상담을 받으시면 더 다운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그 가성비 아이템 중에 중문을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중문 그리고 수납 할인을 더 받아서 5%나 더 다운된 금액으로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신축 인테리어 앞두고 계신 분들은 무조건 영림 갤러리로 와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안녕!
좋아요, 댓글까지.